샬롬, 똑똑한 집사될까 유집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위인들의 성경에 대한 명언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성경은 인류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책으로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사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영감을 줍니다. 이 시간에 언급되는 위인들은 모두 성경의 힘을 인정했으며 그들의 삶에서 성경이 어떻게 도움이 되었는지 말했습니다. 그들의 말을 들으면서 성경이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사도 바울이 성경에 기록한 구절부터 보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틴 루터. 성경은 인류의 가장 위대한 책입니다. 알버트 아인슈타인. 성경은 인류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책입니다. 윈스턴 처칠. 성경은 인류의 영적 지침서입니다. 마하트마 간디. 성경은 인류의 도덕적 지침서입니다. 넬슨 만델라. 성경은 인류의 희망의 원천입니다. 데스몬드 투투. 성경은 지성을 관철하고 마음에 직접 와닿는 책입니다. 아놀드 토인비. 성경은 과학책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우주와 그 작동에 대해 가르쳐줍니다. 또한 우리에게 자연의 법칙을 가르쳐줍니다. 찰스 메이요. 성경은 역사책이기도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와 어떻게 관계해 왔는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인류의 역사를 가르쳐줍니다. 호킨스. 성경은 훌륭한 문학 작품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아름답게 쓰였으며 많은 영감을 주는 이야기와 가르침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인생의 교훈을 가르쳐줍니다. 칼라일. 성경은 서구 문명의 모든 내용을 통합한 책입니다. 우리의 현대 문명은 성경이 없었더라면 존재할 수 없었고 또한 지탱될 수도 없습니다. H.G. 웰스. 성경은 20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친 책입니다. 그것은 위로와 지침의 원천이며 우리에게 옳은 것과 그른 것을 가르쳐줍니다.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과 그분의 사랑에 대해 가르쳐줍니다. 빌리 그레함. 성경 없이는 세계를 올바르게 다스릴 수 없습니다. 조지 워싱턴. 성경은 힘의 샘입니다. 성경을 깊이 연구하면 모든 사람에게 교양 교육이 됩니다. 프랭클린 루즈벨트. 가장 정확한 의미에서 성경은 우리에게 있어서 영원한 영적 진리를 보관하고 있는 유일한 보고입니다. 드와이트 아이젠하워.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성경이라는 굳건한 반석을 의지합니다. 윈스턴 처칠. 아플 때나 건강할 때나 우리는 성경에서 위로와 건설적인 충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찰스 메이요. 성경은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책입니다. 거기에는 온 세계의 도서관보다도 더 많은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존 애덤스. 이 책이 없었으면 우리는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내가 믿기로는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대의 선물입니다. 에이브라함 링컨. 실제로 나는 아무리 피곤해도 성경을 읽지 않고 밤을 보내거나 잠을 잔 적이 없습니다. 더글러스 맥아더.
이상 성경에 대한 위인들의 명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